안녕하세요. Ask Professor Cha 열아홉 번째 시간. 우리 지난 열여덟 번째 시간에는 간단히 라플라스 변환을 소개하느라고 어, 그 전에 하던 아, 사차원 벡터를 잠깐 쉬었죠. 오늘 그 사차원 벡터 세 번째 시간을 하겠습니다. 사차원 벡터는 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하면서 나왔죠. 우리 특수상대성 이론 하면서 무엇을 알았습니까? 이제 자연을 기술하는 법칙이 사차원 벡터나 사차원 스칼라나 이런 것으로 표현되면 어땠습니까? 그러면 바로 특수상대성 이론에 부합되는 이론이다 라고 하는 뜻인데, 특수상대성 이론에 부합된다고 하는 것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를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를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은 한 기준계에서 표현된 식이 등속도, 그 기준계와 등속도 운동하는 다른 기준계로 바뀌더라도 형태가 바뀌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로렌츠 변환을 하더라도 형태가 바뀌지 않는다. 이런 의미였죠. 자, 이런 의미를 좀 더 멋있게 뭐라고 그러냐면 covariant한 형태다. 식이 covariant한 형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covariant한 형태다라고 하는 건 불, 공변이다라고 하는 뜻인데 식의 형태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등속도 운동하는 두 기준계에서 형태가 같이 표현된다. 아까 이야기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를 만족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아, 자연법칙이 covariant한 형태로 되어 있으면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사차원 벡터로 표현되고 사차원 스칼라로 표현되고 사차원 텐서로 표현됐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이야기를 한마디로 covariant한 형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ovariant와 비슷한 말로 invariant가 있는데 invariant는 불변입니다. 한 기준계에서 등속도 운동하는 다른 기준계, 이것을 서로 다른 관성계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죠. 서로 다른 관성계에서도 그 값이 변하지 않는 양, 형태가 변하지 않는 것은 covariant고, 그 값이 변하지 않으면 그 보존되는 양이죠. 그 값이 변하지 않는 양을 invariant한 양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 사차원 벡터, 사차원 스칼라 하면서 invariant한 양의 정의가 바로 뭐였습니까? 어, 다른 기준계로 갈, 등속도 운동하는 다른 기준으로 갈 때 그게 바로 사차원 스칼라였죠. 그래서 불변 양은, 이건 아까 공변은 covariant는 식에 적용하는 말이라면 어, 불변, invariant는 물리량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어떤 물리량이 invariant하다. 그 양이 사차원 스칼라로 대표되는 양이면 이건 invariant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런 문제들이 어떻게 해서 나왔습니까? 우리 앞에서 한 것입니다. 이십 세기 초에 역학과 전자기학이 충돌했죠. 역학은 어땠습니까? 상대성 원리 문제가 있었죠. 당시에 역학은 우리 갈릴레이 변환 아래서 불변이기 때문에 아주 그럴듯하다라고 했는데 전자기학이 어땠습니까? 갈릴레이 변환 아래서 형태를 바꿨죠. 그래서 야, 이거 전자기학은 왜 그럴까? 갈릴레이 변환 아래서 형태를 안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논리적으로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당시로는. 그리고 또 어떤 문제도 있었습니까? 광속 불변 문제도 있었죠. 광속 불변이라고 하는 것이 당시의 역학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전자기학에서는 오히려 어땠어요? 맥스웰 방정식에서부터 유도된 아, 전자기파의 파동 방정식에 의할 것 같으면 전자기파의 속력이 바뀌지 않아야 됐죠. 자, 이 문제들이 특수상대성 이론이 나오면서 이십 세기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 뉴턴 역학은 어떠냐? 뉴턴 역학은 로렌츠 변환으로 갈릴레이 변환을 해야지 되는 게 아니라 갈릴레이 변환은 사실은 근사적인 변환식이었다. 진짜 변환은 한 기준계에서 다른 기준계로 바꾸려면 로렌츠 변환을 해야지 되는데, 네, 뉴턴 역학은 로렌츠 변환 아래서 변했다. 아, 불, 불, 저, 형태를 바, 바꾸지 않은 공변이 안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뉴턴 역학에 나오는 식들은 사차원 벡터나 사차원 스칼라나 이런 것들로 표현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전자기학은 어떻습니까? 전자기학은 로렌츠 변환 아래서 이미 불변이었습니다. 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전자기학에 나오는 형태, 식들의 형태는 covariant하다. 그 이야기는 전자기학에 나오는 식들은 사차원 벡터나 사차원 스칼라나 이런 걸로 표현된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진짜로 그런지 이 시간에는 전자기학에 나오는 식들이 공변인지 covariant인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지난, 어, 프로, Ask Professor Cha 열여덟 번째 시간까지 우리가 한 사차원 벡터들이 있죠. 그때 위치 벡터를 사차원 벡터로, 변위 벡터를 사차원 벡터로, 속도 벡터를 사차원 벡터로, 운동량 벡터를 사차원 벡터로 이렇게 바꿨는데, 우리 아직 하지 않은 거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벡터 미분 연산자였어요. 그래서 벡터 미분 연산자란 미분을 해가지고 벡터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직각좌표계에서는 X로 편미분한 거, Y로 편미분한 거, Z로 편미분한 것이 각 서, 어, 그 좌표축의 성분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확장해서 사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로 이제 만들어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차원 벡터가 이렇게 있다면 우리 어떤 성질들이 있었냐면 삼차원 벡터들 사이에는 우리 스칼라 곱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 이게 바로 스칼라 곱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divergence도 취했죠. 벡터 미분 연산자와 사, 삼차원 벡터를 스칼라 곱한 거, 이게 바로 divergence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벡터 미분 연산자만 가지고 스칼라 곱한 거, 그것이 바로 Laplacian이었죠. 자, 이것을 사차원 벡터로 확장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X성분, Y성분, Z성분 있고 뭐만 하나 더 추가하면 되겠어요? T성분만 추가하면 되겠죠. 위, 사 차원 위치 벡터에서 T성분을 추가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씨티 이렇게 했죠. 그래서 벡터 미분 연산자에서도 사 차원 성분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이씨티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아이씨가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모에 가야지 되겠죠. 이렇게 분모에 가면 i분의 일이 혹시 무엇인지 압니까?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와 같습니다. 여기서 부호를 바꾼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사 차원 벡터는 네 번째 성분이 분모 i가 분모에 있지 않고 어, 위에 분자에 있었죠. 그래서 두 사 차원 벡터의 스칼라 곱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번째 성분을 곱한 데가 여기에 마이너스가 딱 있었죠. 그런데 우리 에, 그 벡터 미분 연산자와 사 차원 벡터 사이의 스칼라 곱, 이게 에, 이거, 이걸 할 것 같으면 이걸 divergence라고 하죠. 그래서 사 차원 divergence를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벡터 미분 연산자에서는 아이씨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사 차원 벡터에서 위에 i가 있으니까 두 개 곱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거기에 전에는 마이너스가 있던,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있던 게 여기서는 플러스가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벡터 미분 연산자만의 스칼라 곱이 이게 뭐였습니까? Laplacian이었죠. 그래서 사 차원 Laplacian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데 사 차원 Laplacian은 삼 차원 Laplacian은 del 제곱 이렇게 쓰면 사 차원 Laplacian 여기 네모의 제곱 이렇게 씁니다. 이거 네모의 제곱을 이걸 드알람베르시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는 다시 네 번째 그 항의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본을 갖추고 이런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까지 알았으면 우리 전자기학에 나오는 몇 가지 물리량들을 사 차원 벡터로 확장한 다음에 전자기학, 전자기학 식들을 사 차원 벡터 이런 것들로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어, 전자기학에 어떤 중요한 식이 있냐면 연속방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속방정식, 여기 전류가 흐르고 있으면 전류가 흐를 때 전류 밀도가 있고 전하 밀도가 있는데 전류 밀도와 전하 밀도 사이에는 이런 식이 성립하는데, 다시 말하면 J가 전류 밀도이고 로가 전하 밀도일 때 divergence J 더하기 partial T분의 partial 로는 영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게 전하의 연, 연속방정식이고 전류 밀도의 연속방정식이고 이것은 전하가 없어지지 않는다. 전하가 전류가 흐를 때 어디서 전하가 저절로 없어지거나 이건 생기거나 이런 일이 절대 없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주는 전하 보존을 표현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삼 차원 전류 밀도 벡터가 이렇게 된다면 이것을 사 차원 전류 밀도 벡터로 한번 확장해 보겠어요. 어떤 걸로 하면 좋냐면 우리 사 차원 속도 벡터가 뭐였어요? 맨 뒤에 아이씨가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다가 C로 할 것 같으면 광속을 곱해서 여기 로 할 것 같으면 여기에 아주 좋은 사 차원 전류 밀도 벡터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단위를 맞춰주려면 C를 로에다가 전하 밀도에다가 C를 곱해야지 전류 밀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 차원 divergence는 이 전류 밀도, 사 차원 전류 밀도 벡터의 사 차원 divergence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divergence J 더하기 C분의 일 partial T분의 partial 제이 제로 그러죠. 근데 제이 제로가 바로 뭐였어요? C 로니까 그게 뭐가 되겠어요? partial, 저, divergence J 더하기 partial T분의 partial 로는 제로에서 우리 앞에 있는 이 연속 방정식이 바로 나오죠. 이 연속 방정식이 바로 무엇과 같습니까? 델 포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와 제이 포 사 차원 전류 밀도를 스칼라 곱한 divergence를 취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았죠. 그래서 이게 바로 연속 방정식이 covariant한 형태다. 사 차원 스칼라 모양으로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텐셜을 이제 우리 확장을 할 텐데, 우리 포텐셜은 어, 스칼라 포텐셜과 벡터 포텐셜이 있는데, 스칼라 포텐셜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전하 밀도를 가지고 계산을 하죠. 이 스칼라 포텐셜로부터 우리가 전기장 구합니다. 그리고 벡터 포텐셜은 이 전류 밀도짜리에 아, 전하 밀도짜리에 전류 밀도를 딱 집어넣을 것 같으면 이게 이제 벡터 포텐셜이 되고, 이게 이 위에 거는 쿨롱 법칙에서부터 이렇게 유도가 됐고, 밑에 거는 비오사바르 법칙에서부터 이렇게 유도가 됐는데, 쿨롱 법칙에서는 앞에 계수가 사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이고 비오사바르 법칙은 사파이분의 뮤 제로죠. 자, 이렇게 스칼라 포텐셜과 벡터 포텐셜이 있는데, 위에 있는 요 로하고 어, 전류, 전하 밀도하고 전류 밀도가 사 차원 전류 밀도니까 요 스칼라 포텐셜과 벡터 포텐셜도 사 차원 벡터로 연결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어떻게 연결 지으면 되냐면 사 차원 벡터 포텐셜은 여기에 제이 포로 여기다가 여기 로하고 J 있는 자리에다가 제이 포 이렇게 딱 쓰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공간 성분은 그냥 벡터 포텐셜이 되고 여기에 네 번째 성분은 C분의 파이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바로 에이 제로인데 에이 제로가 이렇게 되는 거 C분의 파이가 되는 걸 알기 위해서 에이 제로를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제이 제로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근데 제이 제로는 뭐였습니까? C 로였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 앞에 계수에다가 분자 분모에다가 입실론 제로를 곱하겠어요. 근데 이 입실론 제로를 곱한 뮤 제로 입실론 제로는 뭡니까? 요거는 C제곱분의 일이죠. 그래서 C제곱분의 일과 C를 곱하면 뭐가 되냐면 C분의 일 한 다음에 여기 사파이 입실론 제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이 바로 뭡니까? 요게 바로 파이죠. 그래서 이게 바로 C분의 파이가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 차원 벡터 포텐셜을 정의하면 아주 좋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복잡해지는데 이 복잡한 걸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표기법을 하나 또 하나 도입해야지 되겠습니다. 어떤 표기법을 도입하냐면 우리가 항상 쓰고 있던 것이에요. 삼 차원 벡터는 어떻습니까? 첨자를 붙였죠. 벡터를 표시할 때 에프아이 그러면 이게 삼 차원 벡터였습니다. 이 i는 삼 차원 벡터에서는 일, 이, 삼 이렇게 변할 수가 있고 일일 때는 뭐예요? 에프엑스, 이일 때는 에프와이, 삼일 때는 에프제트 이렇게 됐죠. 사 차원 벡터는 어떻게 표시하느냐? 여기에 첨자를 뭐 어떤 첨자를 붙이냐면 그리스 문자로 붙입니다. 그래서 뮤라고 붙이고 뮤는 일에서부터 사까지 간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에프원은 에프엑스, 에프투는 에프와이, 에프쓰리는 에프제트인 건 같은데 네 번째 게 뭐가 되냐면 아이에프제로가 된다. 그래서 요거 F 뮤고 에프포가 바로 에프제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벡터 미분 연산자도 사 차원 벡터니까 어떻게 정의하냐면 우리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를 partial mu 이렇게 표시하는데 이때 이 뮤도 일에서 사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partial 원은 partial x분의 partial, partial 투는 partial y분의 partial, partial 쓰리는 partial z분의 partial, 그리고 partial 포는 어떻게 됩니까? 아까 한 거 있죠? 아이씨분의 일, partial t분의 partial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전기장과 자기장을 스칼라 포텐셜과 벡터 포텐셜로 표현하는 걸 우리 이미 전자기학에서 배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장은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우리 스칼라 포텐셜이 시간에 대해서 의존하지 않으면 우변에 두 번째 항이 없는데 시간에 대해서 의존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 partial t분의 partial a라고 하는 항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자기장은 어떻게 되냐? 항상 벡터 포텐셜의 curl을 취한 게 자기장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 있는 스칼라 포텐셜과 벡터 포텐셜은 무엇으로 연결된다 그랬어요? 사 차원 벡터 포텐셜로 연결된다 그랬죠. 아, 그 다음에 우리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에 이 전기장과 자기장에 대한 정의식을 하나씩 하나씩 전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장의 X성분식은 저, 저 처음에 걸 저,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partial X분의 partial 파이 빼기 partial T분의 partial 에이엑스인데 이걸 갖다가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로 어, 벡터 포텐셜을 표현하고 어, 그 다음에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를 표현할 것 같으면 이런 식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요거 첫 번째 거에 두 번째 성분도 이렇게 되고 세 번째 성분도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장을 또 전개할 것 같으면 저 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비엑스는 partial y분의 partial AZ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걸 표시할 것 같으면 partial 투 에이 쓰리 요거는 이제 사 차원 벡터 미분 연산자고 사 차원 벡터 포텐셜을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비엑스, 비와이, 비제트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걸 정리하겠어요. 그래서 처음 나온 거, 처음 한 거, 이엑스 한 거를 무엇으로 정리하면 우변으로 정리해서 partial 에이 포 빼기 partial 포 에이 원은 이거는 마이너스 아이씨분의 이엑스 이거 같죠? 자, 여기 이 왼쪽에 있는 거 이렇게 고쳤을 뿐이에요. 두 번째 건 어떻게 됩니까? 이 두 번째 거는 씨분의 이와이가 되고, 세 번째 건 어떻게 됩니까? 세 번째 거는 씨분의 이제트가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자기장에 대한 것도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건 좌변하고 우변을 바꿔 쓰는 거예요. 이렇게 좌변하고 우변을 이렇게 바꿔 쓸 것 같으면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써서 여섯 개의 식이 나오는데, 이 여섯 개의 식을 보고 있으면 좌변이 어떻습니까? 뭔가, 아, 서로, 어, 이렇게 규칙성이 있는 것 같죠. 이 규칙성을 바로 여기다 이런 식으로 표시하겠습니다. F mu nu라고 표시하겠어요. 그래서 F mu nu는 partial mu, partial nu 빼기 partial nu, partial mu다 이렇게 표시하는데, 이게 무엇이라고 부르는 것이냐면 전자기 장 텐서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요거 electromagnetic field tensor라고 부르는 것인데, 이게 바로 성분들이 뭐냐, 텐서는 행렬로 표현되죠. 어, 이 성분들이 전기장과 자기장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이 전자기 장 텐서가 어떻게 되는가 보면, 바로 전자기 장 텐서의 정의에 의해서 뮤 뉴 빼기 뉴 뮤니까 이 뮤 뉴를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빼기 뮤 뉴 어, 더하기 뉴 뮤 이렇게 되죠. 다시 말하면 뮤 뉴하고 바꾸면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 부호가 나오는 걸 뭐라고 부르냐면 반대칭이라고 합니다. 어떤 양이 반대칭이면 어떻게 되냐? 같으면, 두 뮤 뉴가 같으면 에프 십일을 계산해 보겠어요. 그러면 partial 원 에이 원 빼기 partial 원 에이 원이니까 영이죠. 반대칭 행렬이 있으면 그것의 대각선 요소, 두 인덱스가 같은 대각선 요소는 전부 다 영입니다. 아, 그리고 에프 십이 계산하면 아까 에프 십이가 뭐였어요? 앞에서 한 거 같으면 비제트입니다. 그리고 에프 십삼는 마이너스 비와이고, 그 다음에 에프 이십삼는 비엑스고, 그 다음에 에프 십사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아이씨분의 이엑스, 에프 이십사는 마이너스 아이씨분의 이와이, 마이너스 에프 삼십사는 마이너스 아이씨 이제트가 되니까 요걸 정리해가지고 F mu nu를 행렬로 써볼 것 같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F mu nu는 어떤 행렬이겠어요? 포 바이 포 행렬이겠죠. 그래서 대각선 요소는 전부 뭐가 됩니까? 대각선 요소는 영이 이렇게 됩니다. 아, 그리고 비엑스는 어디에 들어가냐면 비엑스는 에프 이십삼였죠. 그래서 이십삼에 비엑스 넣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비와이, 비제트 이렇게 넣고, 반대칭이기 때문에 여기에 반대칭 되는 것에 마이너스 부호 있는 걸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에프 십사는 뭡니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한 걸 것 같으면 여기서 이렇게 I 이렇게 밑에 플러스 한 게 오고 여기 마이너스 한 거 이렇게 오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사 by 사의 행렬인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행렬은 전부에서 이 사 by 사면 포 by 포 행렬은 전부에서 요소가 몇 개 있습니까? 열여섯 개 있죠. 열여섯 개 중에서 네 개는 어떻습니까? 영이고, 그러면 열두 개가 남는데 열두 개 중에서 절반은 반대칭으로 같으니까 여기에 독립인 건 딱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여섯 개가 바로 뭐냐면 전기장 세 개와 자기장 세 개입니다. 이렇게 전기장의 세 요소, 세 성분과 자기장의 세 성분은 서로 전기장이라는 벡터와 자기장이라는 벡터의 독립된 벡터의 성분이 아니라 F 뉴 뉴라고 하는 장 텐서의 성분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았어요. 이렇게 전기장과 자기장은 특수상대성 이론이 돼가지고 보니까 이거는 벡터장이 아니더라, 텐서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자기학의 기본식이 바로 무엇입니까? 전자기학의 중요한 식이 가우스 법칙, 암페어 법칙, 패러데이 법칙, 그 다음에 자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 이거죠. 이 네 개를 뭐라 그럽니까? 맥스웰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이 맥스웰 방정식을 바로 이 장 텐서, 필드 텐서로 표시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사 차원 텐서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여기에 맥스웰 방정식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맥스웰 방정식 두 개는 우변의 전하 밀도와 전류 밀도가 나오는 식입니다. 전하 밀도와 전류 밀도, 이게 바로 뭡니까? 사 차원 전류 밀도 벡터죠. 요 위에 있는 두 개는 어떤 식으로 바꿔 쓸 수가 있냐면, 어, 이, 있는데, 요, 요거는 어떤 식으로 바꿔 쓸 수가 있냐면, 바로 이 식으로 바꿔 쓸 수가 있는데, 요건 바로 어떻습니까? 사 차원 텐서식이죠. 아래는 우변이 영인식이 됩니다. 이 아래는 우변 영인식 두 개는 요거는 이, 이 위에 있는 식, 요건 식이 전부에서 성분을 할 것 같으면 저 첫 번째 divergence는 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요건 벡터식이 식 네 개가 나오죠. 그래서 식이 전부에서 몇 개 있습니까? 네 개가 있죠. 그 네 개가 요 밑에 있는 식 네 개로 됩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요 밑에 두 식도 식 네 개가 되는데, 이 식 네 개가 뮤, 뉴, 로가 일, 이, 삼일 때, 이, 삼, 사일 때, 삼, 사, 일일 때, 사, 일, 일 때, 요 네 가지, 네 가지 경우가 바로 요 두 식에 해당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맥스웰 방정식도 어떻습니까? 사 차원 텐서식으로 표시된다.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거는 코바, 맥스웰 방정식도 covariant한 형태로 된다. 다시 말하면 원래부터 특수상대성 이론에 부합되는, 상대성 이론에 부합되는 이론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이 식이 진짜로 이 식과 같은지 한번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뭘 해보냐면, 자, 어, 이 식을 보는데 뉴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대입하는 거죠. 먼저 뉴는 일하고 대입해서 쓰겠습니다. 뭐, 뉴는 일하고 대입해서 쓸 것 같으면 첫 번째 항은 뭐가 됩니까? 에프 일는 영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항은 뭐가 되냐면 요거 partial, 그, 저, 자, 자기장에 대한 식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전기장에 대한 식인데, 요 식을 정리할 것 같으면 이렇게 되는데, 요 식이 바로 뭐와 같으냐면 요 식, 요 식, 요 식에 바로 어, 양변의 X 성분을 취한 식과 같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뉴는 이, 그 다음에 뉴는 삼 할 것 같으면 이 식의 Y 성분, Z 성분이 됩니다. 그리고 뉴는 사를 여기다 할 것 같으면, 여기다 그대로 대입할 것 같으면 이 식은 뭐가 되냐면 바로 첫 번째 식, 전기장의 divergence를 취한 가우스 법칙과 같은 식이 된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사차원 벡터 세 번째 시간에는 우리 무엇을 도입했습니까? 사차원 어, 미분 벡, 벡터 미분 연산자, 아, 그 다음에 전자기학에 나오는 벡터들, 전류 밀도 벡터를 사차원 벡터로 확장시켰고, 그 다음에 포텐셜을, 스칼라 포텐셜과 벡터 포텐셜을 사차원 벡터 포텐셜로 확장시켰고, 그 다음에 전기장과 자기장은 알고 봤더니 아, 포 바이 포 어, 텐서인 걸 우리가 알았죠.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전자기학에 나오는 연속방정식과 맥스웰 방정식을 covariant 형태로 보이는 것을 쓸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사차원 벡터에 대한 식은 모두 다 마치고 이걸로 오늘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